안녕하세요. 스포츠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팔일 메이저리그사커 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흐름과 경기 예상 그리고 최종 코멘트까지 준비했습니다. 영상은 매일 고정적인 시간에 업로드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내외 전경기 유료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은 조건 없이 스알남 멤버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정보 공유 소통방을 찾으셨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바로 입장하세요. 자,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칠월 십팔일 여섯 시에 시작하는 애틀랜타 대 뉴잉글랜드 경기입니다. 먼저 애틀랜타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내슈빌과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리그 일곱 경기에서 오 무 이 패로 승리가 없습니다. 전반적인 흐름 자체가 좋지 않은데 부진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무승부와 패배를 반복하는 콩당콩당 양상이 나타납니다. 징크스가 계속 이어진다면 이번 라운드는 패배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우선 실점률이 상당합니다. 우승 기간 도합 열한 골을 내줬습니다. 볼란치 압박이 부족한 상황서 후방의 포백 마찬가지로 일 대일 매치업에서 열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힘듦한 부상이 길어지고 이전 경기서 퇴장당한 멀레니 결장으로 인해 중원과 측면 경쟁력이 약해집니다. 위기를 반복한 결과 무실점 도전은 허황된 목표라 생각합니다. 그나마 이전 경기서 멀티 득점을 적중하며 공격 개선을 찾았습니다. 최전방 공격수 초리 출전 시간을 늘리며 일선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고 이선의 모레노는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양질의 패스를 일선에 공급합니다. 또한 올 시즌 리그 원정 경기당 평균 영 점 칠 골을 넣은 데 반해 홈에선 그 수치가 일 점 육 점으로 올라갑니다. 일 득점 생산은 충분히 노려볼 만합니다. 뉴잉글랜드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토론토 전서 이 대 삼 충격패를 당했습니다. 이전 리그 세 경기에서 연속으로 승리를 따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에 비해 주춤한 흐름입니다. 특히 잡아야 될 팀들의 덜미를 잡히고 있다는 점이 불안을 더합니다. 의외로 고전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주전 미드필더 카이세도 부상이 길어지는 탓에 중원서 수비 대처가 원활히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앞선 세 경기 실점 상황을 봤을 때 이 포지션서 잡음을 낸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시엘이 대체 자원으로 출전 시간을 늘리고 있는데 신뢰도는 떨어집니다. 심지어 이전 다섯 번의 맞대결서 일 승 사 패로 열세였습니다. 도합 구 실점을 허용하는 등 애틀랜타 빠른 전환에 애를 먹었습니다. 일에서 이 실점 허용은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이를 상쇄할 수 있는 공격력을 갖췄습니다. 특히 일선 공격이 무리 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 보우가 이전 팔에서 십이 라운드 다섯 경기 연속골로 절정의 골 감각을 뽐냅니다. 부크사 역시 이전 라운드 골맛을 보며 퍼포먼스를 찾았습니다. 이들의 시너지만으로도 득점을 쉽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 멀티 득점 이상의 대량 득점을 기대해볼 만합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전력 우세를 갖춘 뉴 잉글랜드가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전 부진이 신경 쓰이지만 상대 마찬가지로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확실한 일선 조합을 갖췄기에 득점 성과를 거듭하며 상대를 수세에 몰 것으로 보입니다. 애틀랜타가 맞불 작전으로 난전을 꾀하지만 후방 제어가 쉽게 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선전 가능성이 떨어집니다. 뉴잉글랜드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오버 이 점 오 점 기준을 예상하는 쪽이 옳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여덟 시에 시작하는 뉴욕 레드불스 대 인터마이애미 경기입니다. 먼저 뉴욕 레드불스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서 난적 필라델피아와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상대 퇴장 변수를 활용하지 못한 것이 못내 아쉽지만 리그 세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갈 수 있다는 점은 불행 중 다행입니다. 상대에 비해 높은 팀 에너지 레벨을 유지합니다. 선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꾸준하게 득점 생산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주포 파비오가 단단한 체격을 앞세워 상대 수비진을 묶고 킬리말라와 데이비스 등이 세컨드볼을 따내거나 빠른 침투로 다양한 득점 찬스를 잡습니다. 서로 시너지도 좋기에 유기적인 패턴 플레이를 만들어내는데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일에서 이 득점 생산은 허황된 목표가 아닙니다. 심지어 홈 경기 승률이 대단합니다. 여섯 경기서 사 승 일 무 일 패로 육십칠 퍼센트 승률을 자랑합니다. 특히 수비 개선이 두드러집니다. 원정 경기당 평균 일 점 팔 실점을 내준 반면 홈에선 그 수치가 영 점 칠 점까지 떨어집니다. 주전 센터백 롱 부상이 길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체 자원인 에드워즈가 그 공백을 잘 메우는 중입니다. 무실점 도전 또한 기대해볼 만합니다. 인터마이애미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몽레알 전서 영 대 일로 패하며 리그 오 연패 부진에 빠졌습니다. 시즌 초반 승점을 차곡히 모으며 리그 중상위권을 유지했는데 하락세를 빠르게 끊지 못하며 하위권으로 처졌습니다. 반전의 계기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불안을 가중시킵니다. 여기에 근소 전력 열세까지 감안하면 승리 확률은 훨씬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팀 부진의 주요인은 답답한 공격입니다. 이과인을 제외하면 두각을 나타내는 자원이 없습니다. 로테이션 자원인 카란자는 올 시즌 무득점에 그치고 있고 이선 자원과 측면 조합 마찬가지로 공격 집중도가 높지 않습니다. 오 연패 기간에 고작 한 골을 넣는데 그쳤습니다. 또 다시 무득점 경기를 펼쳐도 이상한 그림이 아닙니다. 변수는 수비입니다. 올 시즌 홈 경기당 평균 실점이 이 점 이 점으로 높은데 반해 원정에선 그 수치가 일 점 영 점까지 떨어집니다. 비교적 수비적 운영으로 안정적인 스탠스를 가져갑니다. 피갈과 피레즈가 버티고 있는 센터백 조합의 힘은 나름 뛰어나고 마투이디와 그레고레 투 볼란치 조합 역시 꾸준히 합을 맞추며 중원 장악력을 높입니다. 삼에서 사 실점 이상의 대량 실점을 내줄 일정은 아닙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인터 마이애미가 부진 탈출을 위해 다양한 전술을 가미합니다. 하지만 빈공이 심각한 상황에서 큰 이변을 꾀하기 힘듭니다. 오히려 홈에서 유독 강한 모습을 자랑하는 뉴욕 레드불스가 상대를 수세에 몰고 일방적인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뉴욕 레드불스 단독 득점이 유력합니다. 기준점 이 점 오 점 원오버 배팅엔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뉴욕 레드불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뉴욕 레드불스 승, 언더 이 점 오 점 기준가 그나마 확률 높은 선택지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몽레알 대 신시내티 경기입니다. 먼저 몽레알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상위권 뉴욕시티를 이 대 일로 잡고 동부 지구 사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전 리그 다섯 경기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상승세 흐름을 탔습니다. 꾸준한 성적을 내며 팀 에너지 레벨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반갑습니다. 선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팀 최대 강점은 빡빡한 수비 라인입니다. 디오프와 워터맨 등이 부상과 대표팀 차출로 스쿼드에서 이탈했으나 주전 선수들이 여전히 맹활약하며 실점률을 낮춥니다. 현재 리그 열두 경기에서 열한 골만 내주며 MLS 전체 최소 실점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로 삼백사십삼 포메이션을 활용해 수비 시엔 빠르게 파이브백으로 전환합니다. 수저 구세를 쉽게 만들어 상대 공세를 막는 데 능합니다. 이번 라운드 마찬가지로 일 실점 허용이 최대치로 보입니다. 다만 수비에 비해 공격이 다소 아쉽습니다. 수비적 운영으로 인해 공격 성과가 녹록지 않습니다. 토에가 최전방서 분전하지만 결정력 부분서 약점이 뚜렷하고 퀴오토는 대표팀 차출로 이번 경기 결장합니다. 측면 조합과 이선 라인 역시 공격 가담이 부족한 상태에서 여러 옵션을 활용하기 힘듭니다. 대량 득점 생산은 의문입니다. 신시내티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콜럼버스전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며 귀중한 승점 한 점을 추가했습니다. 앞선 리그 네 경기에서 이 승 이 무를 거두며 무패 행진을 잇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부진을 끊고 빠르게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전력 열세가 존재하지만 일방적으로 무너질 경기가 아니라는 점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수비 개선이 뚜렷합니다. 주력 자원인 반더 워프가 부상으로 스쿼드에서 빠져있으나 대체 자원인 카메론과 발레시라가 중심축을 잡아 단단한 라인을 형성합니다. 여기에 풀백 조합까지 기민한 커버 플레이로 중앙 라인에 힘을 보탭니다. 게다가 올 시즌 홈 승리가 없는데 반해 원정에서 삼 승을 챙겼고 세 번의 맞대결서 이 실점만 내주며 삼 승을 챙긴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수비 라인만 원활히 돌아가도 승점 한 점 확보까지는 어렵지 않다는 방증입니다. 그러나 몽레알과 마찬가지로 공격에 잡음이 많습니다. 주포 브레너가 리그전 경기 출전하고 있으나 여전히 일 득점에 묶여있고 측면 자원의 배후, 공간 공략 또한 무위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나마 이선 공격수 아코스타가 분전하지만 상대 수비수가 그를 작정하고 묶었을 때 마땅한 파해법이 없습니다. 일 득점 생산이 최대치로 간주되는 이유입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홈 이 점을 앞세운 몽레알이 적극적인 운영으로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공격력을 신뢰할 수 없는 상황에서 다득점 성과를 기대하긴 힘들겠습니다. 오히려 수비 개선점을 찾은 신시내티가 전력 열세를 뒤로하고 진흙탕 싸움을 펼칠 것이 자명합니다. 의외로 지루한 공방전 속 양팀 승점 한 점씩을 나눠갔는데 그칠 공산이 높습니다. 무승부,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신시내티 승, 언더 이 점 오 점 기준을 예상하는 쪽이 옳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필라델피아 대 DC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 먼저 필라델피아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뉴욕 레드불스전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이전 리그 세 경기에서 이 무 일 패로 주춤합니다. 리그 선두권 경쟁을 지속하기 위해선 빠르게 부진서 벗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다행히 전력 싸움서 우세를 보입니다. 승기를 잡는데 큰 고전은 없을 전망입니다. 전방 파괴력이 상당합니다. 주포 프르지빌코가 앞선 다섯 경기서 침묵을 지켰으나 움직임과 연계면에선 꾸준한 활약을 펼치고 있고 이선 자원인 몬테이로가 분전하며 득점과 도움 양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로테이션 자원들 또한 제 몫을 다하고 있기에 경기가 풀리지 않았을 때 변화를 주기 쉽습니다. 멀티 득점 이상의 다득점을 기대해볼 만합니다. 다만 이전 기복의 주요인은 수비 대처가 원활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선수 개개인 기량은 나쁘지 않지만 조직적인 부분서 잡음을 냅니다. 커버 플레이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으니 개인 기량이 뛰어난 상대 공격수를 막는데 애로가 많습니다. 불필요한 파울로 상대 공격을 끊고 다수의 세트피스를 허용하며 실점 위기를 반복합니다. 이전 라운드서도 골키퍼 프리세가 무리한 파울을 범하며 퇴장당했습니다. 이번 라운드서 결장하기에 뒷문 불안이 한층 심각해집니다. 무실점 도전은 허황된 목표로 비칩니다. DC유나이티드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토론토 전서 칠 대 일 대승을 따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전 일정서 꾸준한 승점 관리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전 리그 다섯 경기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거두며 중상위권 도약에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이전 휴식기를 활용해 친선 경기를 치르며 경기 감각을 유지했다는 점 역시 인상적입니다. 저항 자체는 가능한 일정입니다. 이전 라운드서 볼 수 있듯이 득점 성과가 꾸준히 나는 중입니다. 물론 토론토 퇴장 변수가 있었으나 이와 별개로 공격진 전반이 살아났습니다. 주포 카마라가 여전히 결정력을 높이는 가운데 로테이션 자원인 로베르타마저 두 경기 연속 골을 적중하며 카마라 의존도를 덜었습니다. 측면 자원들의 과감한 공격 가담마저 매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 득점 정도는 충분히 꾀할 만하겠습니다. 문제는 맞대결 전적이 좋지 않습니다. 이전 다섯 번의 맞대결서 일 무 사 패에 그쳤습니다. 오 득점을 넣는 동안 열다섯 골을 내줬습니다. 필라델피아 강공에 수비 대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 시즌 후반 기복에 애를 먹는 경우가 잦습니다. 또한 원정 불리까지 감안하면 뒷문이 크게 흔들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멀티 실점 이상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필라델피아가 세 경기 무승, 부진을 끊기 위해 상대를 적극적으로 몰아칩니다. 물론 수비 조직에 문제가 있지만 이를 상쇄할 만한 공격력을 갖췄습니다. 득점 성과를 반복하며 점수차를 벌릴 그림이 그려집니다. DC유나이티드 간 안전을 꾀하지만 이전 상대 전적 열세와 원정 불리를 극복하기엔 스쿼드 힘이 떨어집니다. 필라델피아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필라델피아 승, 오버 이 점 오 점 기준을 예상하는 쪽이 옳겠습니다. 이렇게 네 경기 알아봤는데요. 경기 분석은 베팅에 있어 최선의 전략이며 백 퍼센트 일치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좋은 경기를 선별해 최종 조합을 맞추는 것이 노하우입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오늘 주력 조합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